안녕하세요. 쉬운 피아노 완성 1강 피아노 기초편 3호 포인트 바이엘 1권 1번부터 6번까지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자세입니다. 바른 자세로 피아노 의자에 앉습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팔과 손목이 자연스럽게 직선이 되도록 합니다. 피아노 의자에 반이나 3분의 2만큼 앉습니다. 교재에 나오는 바른 자세 안내입니다. 1번. 어깨는 힘을 빼고 가슴을 폅니다. 2번. 허리는 자연스럽게 펴고 의자 가운데 부분에 앉습니다. 3번. 팔꿈치는 건반과 비슷한 높이에 오도록 합니다. 4번. 발은 자연스럽게 바닥에 내려놓으며 바닥에 닿지 않으면 보조 발판을 밑에 두어 안정되게 합니다. 5번. 손 모양은 손가락에 힘을 빼서 자연스럽게 공을 쥐듯이 건반에 살짝 올려놓습니다. 피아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아노에는 여러 개의 건반과 페달, 피아노 속에는 많은 현과 나사와 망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아노의 소리가 나는 방법은 조율이 다르게 된 현들이 나사로 조여 있고 건반을 누르면 해당 음의 해머가 현을 때려 소리가 나는 원리입니다. 페달은 2개나 3개로 구성되어 있고 각각 소리의 울림을 조절하여 소리의 크기를 다르게 하거나 소리의 색깔을 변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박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박으로 한 박자, 두 박자, 세 박자, 네 박자의 음표가 있습니다. 한 박자는 4분음표라고 하고 한 박의 길이만큼 눌러줍니다. 4분음표는 동그라미의 머리 부분이 검게 채워 있고 기둥이 있는 모양입니다. 두 박자는 2분음표라고 하고 두 박의 길이만큼 눌러줍니다. 2분음표는 동그라미의 머리 부분이 채워있지 않고 기둥이 있는 모양입니다.
세 박자는 점 이분음표라고 하고 세 박의 길이만큼 눌러줍니다. 점 이분음표는 이분음표에 점이 찍혀있는 모양으로 이분음표의 반만큼 더해졌다는 의미입니다. 네 박자는 온음표라고 하고 네 박의 길이만큼 눌러줍니다. 온음표는 동그라미의 머리 부분이 채워있지 않고 아무것도 더해지지 않은 동그란 형태입니다. 다음으로는 손가락 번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손의 엄지가 1번, 검지가 2번, 중지가 3번, 약지가 4번, 새끼손가락이 5번입니다. 손가락 번호는 처음 곡을 익히는데 매우 중요하니 꼭 기억해 주세요. 다음은 건반입니다. 건반은 흰 건반과 검은 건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규칙이 있습니다. 흰 건반 사이에 검은 건반이 3개씩, 2개씩 순서대로 짝지어 있다는 것인데요. 이는 나중에 도의 자리를 배울 때 매우 중요하니 잘 알아두세요. 피아노의 가운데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갈수록 낮은 소리를, 오른쪽으로 갈수록 높은 소리를 냅니다. 피아노 연습 시작하겠습니다. 포인트 바이엘 1권의 1번입니다. 1번은 위의 그림처럼 왼손 2번, 3번을 검은 건반 3개짜리 위에 올려놓고 연습하는 곡입니다. 검은 건반부터 시작해서 손의 위치를 익히는 연습입니다. 다시 한번 연주해 볼게요. 반복할 때는 함께 연주해 보아요. 따라해 보세요.
한 번 더. 2번입니다. 2번은 위의 그림처럼 오른손 2번, 3번을 검은 건반 3개짜리 위에 올려놓고 연습하는 곡입니다. 검은 건반부터 시작해서 손의 위치를 익히는 연습입니다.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연주해 볼게요. 함께 따라해 주세요. 따라해 보세요. 한 번 더. 3번입니다. 3번은 2분음표가 처음으로 등장하는데요. 왼손으로 두 박자의 길이만큼 눌러주세요. 기준박을 정하고 4분음표와 2분음표의 길이만큼 누르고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기준박이 이거라면 2, 3, 4, 2, 3, 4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연주해 볼게요. 따라해 보세요. 한 번 더. 4번입니다.
3번의 리듬 형태를 오른손으로 연주하는 것인데요. 리듬에 유의하여 함께 연습해 봅시다. 따라해 보세요. 한 번 더. 5번입니다. 왼손에서 오른손으로 이어서 연주합니다. 하나의 곡으로 왼손, 오른손을 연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왼손을 칠 때 오른손을 미리 준비해 주세요. 박자와 리듬에 맞춰 연주해 주세요. 따라해 보세요. 한 번 더. 6번입니다.
6번은 2분음표가 주가 되는 곡으로 4분음표와의 박자 대비가 명확히 나야 합니다. 기준으로 세운 박자보다 빨라지지 않도록 유의하세요. 그럼 다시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해보세요. 한 번 더. 이상으로 1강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